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요즘 정말 핫한 드라마 귀궁의 여자 주인공으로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겸 배우 김지연 씨입니다. 김지연 씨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만 이십구 세이며 키는 백육십삼 센티미터, 몸무게는 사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혈액형은 A형이고요. 학력은 대구남 송초등학교, 송현여자중학교, 원화여자고등학교에 재학하다가 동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여자고등학교로 전학 후 졸업하셨습니다. 종교는 무교이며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라고 알려져 있죠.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오빠 한 분이 계신다고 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형, 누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